지혜자의 회중의 채찍처럼 임하여 절박히 못이 되게 하옵소서. 마음판에 새기며 찔림받고 회개하며 가야 할 본향을 소망하는 믿음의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영광 구국 기도, 기도원을 지켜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세상에는 목수는 자기 공구, 도구, 장비를 가지고 일하죠. 농부는 농기구를 가지고 일하죠. 음악가는 자기 목소리만 가지고 하는 테너, 베이스, 바리톤, 알토, 소프라노도 있지만 피아노 연주자, 또 기악, 악기를 다루는 자들은 자기 악기가 필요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마가복음 구 장 육십이 절 마지막 절에 쟁기를 잡고 뒤를 바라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간단합니다. 익히 잘 아는 말씀이죠. 그럼 오늘 예수님은 우리의 하나님의 자녀들, 사명이 있는 자들을 쟁기 잡은 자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럼 쟁기 잡은 자가 취할 태도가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짧은 한 절이지만 이 속에서 세 가지로 압축하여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쟁기를 잡는다. 일단 잡아야죠. 첫 번째는 힘있게 잡아야 됩니다. 좌우 앞뒤 아까는 백 명 가깝게 됐는데 식사하시고 집이 세 시간, 네 시간 걸리는 분이 먼저 가셨어요. 아마 열 시 반, 열한 시면 잘 도착했다고 문자가 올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백 명이 조금 안 됩니다. 쟁기를 굳게 잡자. 시작!
쟁기를 굳게 잡자.
카메라를 돌리고 영상 감독을 하는 우리 목사님들은 이 쟁기를 잡는 것처럼 카메라를 잘 잡고 사진도 잘 찍어지고 영상 크기도 잘 조절하는 게 쟁기를 잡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옛날엔 쟁기를 가지고 일했죠. 저희가 서울서 자라면서 시골에 늘 평택에 방학 때마다 놀러가면 여름 되면 쟁기를 볼 기회가 없어요. 이미 봄에 모내기를 했기 때문에, 밭을 일궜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쟁기는 주로 봄철에 많이 쓰죠. 그럼 쟁기를 잡은 자는 힘있게 깊이 잘 해야 이랑을 잘 파고 산소가 공급이 잘 되는 겁니다. 자양분이 잘 공급돼요. 깊이 잘 파고 나갈 때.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님을 따른 자는 쟁기를 잡아야 되는데 확실하게 힘있게 잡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힘있게 잡으라는데 문고리만 잡고 교회를 들어가면 문고리만 잡고 기도해서는 안 되고 강단 위까지 올라와서 강단에 올라와서 우리가 무릎을 꿇는 거, 이게 바로 쟁기를 잡는 거예요. 쟁기를 잡는다고 해서 경운기를 오늘날은 트랙터로 다 모두 싣고 추수할 때 트랙터를 쓰는 경우가 있는데 꼭 쟁기만 잡는 것이, 우리가 쟁기를 잡는 것이 우리의 사명을 잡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목회자는 강단에 올라와서 방석이 닳아가지고 방석이가 펑크 빵꾸 날 정도로 나 방석 이번에 갈아야 돼. 왜? 무릎을 하도 꿇었더니 무릎은 괜찮은데 방석이 뚫어졌어.
옛날에 저도 한때 재직 시절에 저 장의자 올라가가지고 십일조 일억 십억 백억 외쳤는데, 외치고 새벽 예배 나오고 목사님보다 늦게 나올 때, 제가 목회자가 된 지 이제 뭐 이십 년이 안 되는 거 아시죠? 십오 년은 넘은 거 아시죠? 일억 십억 백억을 외쳤는데 그때 외치고 새벽 예배 끝나고 나올 때는 기분이 좋았는데 결국 십일조 일억 십억 백억 드린 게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쟁기를 잡고 나가야 되는데 어떠한 태도를 취해야 되느냐? 내가 현재 의무에 충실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미래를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좋은 미래를 열기 위해서는 오늘도 쟁기를 잡아야 되는데 비가 올 때 우산만 잡아서 비를 피할 수는 있지만 쟁기를 놓쳐서는 우리는 하나님 나라 사역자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밭 가는 농부의 모습을 보십시오. 쟁기를 대충 잡아가지고 투덜투덜 가다가 이래 이래 하다가는 속아가다 본인이 자빠집니다. 자빠지고 넘어지고 쓰러지는 것을 경험할 것입니다. 그 말이 그 말이라고요? 자빠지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진흙벌에 떨어질 때가 있지만 쟁기를 잡고 나아가는 자는 사명의 쟁기를 힘차게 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학교 교사면 교사, 반사라고 됐죠. 성가대원이면 성가대원. 교회가 적어도 성가대원 없으면 본인 성가대원이 담임 목회자 성가대원 해도 되는 거예요. 우리 큰딸이 재정부장이에요. 작은 딸이 교육부장이에요. 우리 현정의 아내 사모가 전도사입니다. 원래 뭐 안수 받으면 곧 받을 수 있겠지만 삼십여 년 전에 고만고만한 신학을 했지만 저희는 어떡합니까? 개척 설립하면서부터 재정부장, 교육부장, 전도사로 임명해서 뭐 기도드릴, 대표 기도 드릴 자도 마땅치가 않아요. 그래도 세워야 되지 어떡합니까? 방송에 영상이 나가는데 저만 계속 대표 기도할 수 없죠? 쟁기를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각자가 주어진 사명의 교회에서 여전도 회장 없으면 내가 여전도 회장. 억지만 부리지 않으면 본인이 여전도회 설립해서 목사님과 의논해서 나 여전도 회장 하면 안 될까요? 남전도 회장, 성교회도 좋고 구역회도 좋고 감리교로 얘기하면 뭐 구역회, 당회, 지역회라고 그러기도 하죠. 좀 용어가 다르지만 쟁기를 잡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런 자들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 여러분은 정녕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인정받고 싶으십니까? 지금 쥐고 있는 여러분의 사명을 굳게 잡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쟁기를 힘있게 잡아야 된다. 두 번째는 앞을 바라봐야 된다. 앞을 바라봐야 된다. 쟁기를 잡은 자가 옆을 바라보고 이래야 이래야 할 수 없지요. 닭을 쫓는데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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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닭장으로 어떻게 몰고 갈 수 있습니까?
다음으로 손에 쟁기 잡은 자는 다른 곳에 한눈을 팔거나 뒤를 돌아보거나 하늘을 봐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 기도할 때는 위를 볼 수도 있지만 쟁기를 잡은 자는 앞을 힘있게 잡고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혹 누가 말을 걸어도 귀로 듣고 말로 답변하더라도 쟁기를 잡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 예배 오다가 수요일 날 또는 평일에 모임 있는데 오다가 바겐세일에 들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예배를 놓친 사람도 있어요. 바겐세일, 바자회, 바자 좋아하지 마세요. 바보, 바보, 바다의 보배. 옆뒤, 앞뒤 사람 당신은 목사님은 장로님, 권사님, 전도사님 바보입니다. 우리 주님 안에서는 바보입니다.
주님 안에서 바보입니다.
바다의 보배.
바다의 보배. 아멘.
맨날 영순위, 복순위만 할 수 있습니까? 영적으로 순종, 복종 순종, 절순위, 절대적인 순종. 맨날 사마귀만 물리치자, 원망, 불평, 교만을 물리치자가 아니라 오늘은 바다의 보배가 되시길 바랍니다. 쟁기를 잡은 바다의 보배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네. 서로 사람 얼굴 쳐다보며 대하는 법이 없습니다. 쟁기를 잡고 간 사람은 옆 사람이 말을 걸어도 김씨, 나 호미 좀 있으면 좀 빌려줘. 응, 우리 그 거기 헛간에 가서 창고에 가서 가져가 그래야지. 어 이러고 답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앞을 바라보고 쟁기를 잡고 좌우 살펴볼 틈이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믿으시는 분 크게 발바닥 오른쪽 탁. 세상 친구가 유혹하던, 세상 바겐세일이 나를 유혹하던, 바자회가 유혹하던, 우린 그런 거 안 가기 때문에 동묘로 가지 않습니까? 동묘. 우리 시간을 정해서 동묘로 가지 않습니까? 동묘 가서 저렴한 옷도 사고. 내가 직책 맡은 것을 후회하며, 야, 너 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왜 이렇게 늦잠 자니? 엄마, 어머니, 나 조금 더 자면 안 돼? 너 엄마 담임 목사잖아, 엄마 일어나! 꿈에도 나타나실 저희 어머니를 생각하면 불효했던 저 후회되죠? 세상 친구를 따라가지 못해 우리는 거기에 빠지지 못해서 기웃거리고 안달하지는 않았습니까? 저와 성도 여러분, 그러한 유혹과 흔들림이 올 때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 뒤를 돌아보다 소금 기둥이 된 롯의 아내처럼, 그게 어디에? 창세기 열아홉 살 스물여섯 살, 창세기 십구 장 이십육 절. 열아홉 살에서 스물여섯 살 때 마구 돌아다닙니다. 저희 동네 원정사거리도 대로 이면길은 못 돌아다녀요. 애들이 술 먹으려는데 새벽까지 왔다 갔다 합니다. 그 대로 오는 시간이 적게 걸리니까. 창세기 십구 장 이십육 절에 뒤를 돌아보다 소금 기둥이 된 롯의 아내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 한 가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이십육 절이다. 그렇게 돼서는 안 되고 마구 돌아다니면서 천하만민에게 복음을 전해야 돼요. 쟁기를 잡으면 마구 돌아다니라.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마구 돌아다니라. 열여섯 살, 열다섯 살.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아울러 그리스도를 푯대 삼고 뒤의 것을 잊어버리고 앞만 향해 달려가는 사도 바울이 되시길 바랍니다. 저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 내용이 있더라고요. 아까 보니까 뒤를 돌아도 보지 않고 푯대를 향하여 위에서 부르신 상을 받기 위해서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첫 번째는 힘있게 잡아라. 두 번째는 앞만 바라보라. 세 번째는 쟁기 잡은 자는 끝까지 일을 해야 됩니다.
아멘.
일을 다 마칠 때까지 즐겁게 부르는 찬송가 가사같이 쟁기를 잡고 늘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씨를 뿌릴 때가 있으면 거둘 때가 있고 각각 그런 날이 있기 때문에 많이 거둔 자는 많이 거둘 것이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심을 거둘 것이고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둔다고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 이하 구 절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상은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를 마치려 하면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각각 직책을, 내 직책은 뭔가? 하늘나라에 나는 영업부장이야, 영업이사야, 영업상무야. 주님의 사업을 하는 자는 직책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누구누구 목사 전도사가 아니라 나는 하늘나라 무슨 부서의 부장이다, 이사다, 명함 하나 그렇게 다 만드시기 바랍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다 달려갈 길 달려갈, 달려갈 길 의로운 의의 면류관이 예비된다고 합니다. 나뿐만 아니라 그를 사모하는 모든 이에게 주시리라. 디모데후서 사 장 칠, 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사 절에는 영광의 면류관, 목자장이 나타나 영광의 면류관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과 계시록 이 장 십 절에는 죽도록 충성하고 힘쓰고 애쓸 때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일산 마두동, 마두동인가요? 구백 다시 일, 구백 다시 일에 이 주영광 교회 기도원을 세우지 않았습니까? 이 일을 감당하기 위해 저희는 친목으로, 친목회하러 우리가 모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같이 합력할 성을 이루며 서로 힘들 때 쟁기 놓치지 않기 위해 쟁기를 서로 잡고 가기 위해 이 자리에 왔다는 것입니다. 그 사명을 잊고 끝까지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서 디모데전서 이 장 육 절에 나온 말씀처럼 수고하는 농부가 그 곡식을 먼저 마땅히 받는 것처럼 수고하다 커피 아오, 전에 말씀드렸죠. 커피가 터지도록 아름다운 당신, 수고하다 목숨을 걸고 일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렇게 되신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